네, 4월 19일 테슬라 드디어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애프터장에서 무려 6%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테슬라 나락가나요 일 텐데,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차트 분석 아닌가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차트 분석일 텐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빠르게 EPS랑 revenue 시장 기대치보다 하회한 거 잠깐만 보여드리고 바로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기대치는 EPS가 0.86인데 실제 발표된 건 0.85죠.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는 시장 예상 컨센서스치를 하회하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자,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테슬라가 떨어진 이유는 결국에는 operating margin이 떨어졌기 때문인데요. 지난 분기에 비해서 떨어졌잖아요, 숫자가. 결국엔 차량의 가격을 낮춰서 판 마진율이 떨어진 게 가장 결정적인 이유였고요. 자, 바로 차트 분석으로 넘어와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 생각에는 테슬라 10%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지금 현재 나스닥이 상승하면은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스닥이 상승하게 된다면 테슬라 또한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석을 하자면 지금 나스닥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나스닥 주봉 차트인데 지금 박스권 상단권에서 계속 머물러 있거든요. 지금 음봉이었던 2주 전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전주에는 일봉을 보자면 지금 너무 버텨주고 있어서 지금 조만간 다시 또 박스권의 상단을 터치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박스권의 상단을 뚫어준다면 같이 시장이 올라가면 상승할 가능성이 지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렸었던 영상을 보자면 바로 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에서 제가 제시한 테슬라 저항대를 190으로 잡았고 190불을 돌파하지 않으면 제가 매수하지 않기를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지금 보자면 애프터장에서 지금 170불까지 떨어졌단 말이죠. 자, 근데 제가 생각하는 테슬라 1차 지지 어디냐면 이 가격입니다. 163불. 그리고 2차 지지선 145불까지인데 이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안 떨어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시장의 분위기가 좋다면 버텨줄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3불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는데 이때 매수 세력이 들어오는지 그때 봐야 돼요. 대량의 거래량이 나타나는 양봉이 나타난다면 그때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 또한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핵심은 뭐냐면 1차 지지선에서 지지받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게 가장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1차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2차 지지선까지 내려오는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지난 영상 중 제가 바닥 잡는 기법이라 하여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날 때 이 기법을 사용하면은 바닥 근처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은 테슬라의 차트 분석만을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전달드리고 다음 영상은 테슬라의 실적 분석을 자세히 분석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